하나님 말씀 여호수아서 삼 장 칠 절로 십삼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을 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가라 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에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명을 택하라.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아멘. 언약궤를 메고 요단을 밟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일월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품성은 책임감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라는 것은 우리를 향한 기대하심이 있는 것이죠. 어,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에 보면 두 가지를 말씀을 하시는데, 어, 이십일 절에 나를 찬송케 하기 위하여 지었다라고 말씀하시고 십 절에 나를 증거케 하기 위하여 불렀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이것을 하나로, 어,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부름받은 목적입니다. 어, 우리가 인생이 힘들고 어려운 것, 고난 가운데 울부짖는 것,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죠. 어, 하나님을 떠났다라는 것은 말라기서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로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나의 율례와 법도를 버렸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우리에게 맡겨진 책임을 다하는 방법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면 우리로 하여금 회복시켜 주시고 찬송케 하시고 그 찬송을 통하여 하나님을 증거케 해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모든 내용들이 다 그렇습니다. 위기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그 구원을 통하여 하나님을 찬송케 하셨고 또 하나님을 증거하게 해 주신 것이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알고 순종한다, 따른다라고 했죠. 시편 이십삼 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양이 목자의 음성만 듣고 따라가게 되면 부족함이 없게 되는 것 당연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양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목자가 준비해 놓고 채워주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아직 요단을 건너지를 못했어요. 요단이 당시에는 보리를 거두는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강이 창일했고 건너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때였습니다. 문제가 앞에 놓여 있어요. 하필이면 그때에 하나님께서 요단을 건너라고 하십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방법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하시죠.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요단을 밟으면 요단이 멈춰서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역사에 단 한 번도 그런 일, 세계 역사에도 그런 일이 없었었죠. 그냥 하나님께서 요단강가에 섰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하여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호수아가 해야 될 책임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누가 뭐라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제사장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을 밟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어, 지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위기죠. 어, 어떻게 할 수 없는 문제 앞에 봉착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신 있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목전에서 내가 너를 높이 세우겠다. 모세와 함께 했던 것 같이 너와 함께하는 것을 보이겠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문제를 통하여 여호수아를 높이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내게 있는 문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높이 세우시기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송케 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증거케 하기 위하여 이 어려움을 주셨다라고 믿는 믿음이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방법은 하나님께 있다. 우리가 어제도 함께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책임감, 만듦, 내려놓음이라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 아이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져야 되는 정말 절망적인 그런 상황 가운데서 갈대상자를 만드는 것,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내가 해야 될 일을 하게 되어지면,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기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시는 것이죠. 지금 여호수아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들이 요단강을 밟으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십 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 너희가 알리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차지해야 됩니다. 가나안 땅에는 그들보다 강한 일곱 족속이 그 땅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너희들이 요단을 건너게 되어지면 이것으로서 어, 가나안 땅 이 칠족속을 쫓아내는 것을 너희들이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장차 우리가 받아 누려야 될 하나님의 복이 크고 놀랍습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증거해야 될 사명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지금의 이 어려움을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에 순종하여 해결할 때에 그것을 알게 해주시겠다. 지금 경험하지 아니하면 앞으로의 내가 받아 누려야 될 그 축복 또한 누릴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 결코 그냥 지나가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에 순종하여 이것부터 해결해야지만이 앞으로의 모든 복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방법도 그리고 결과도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내가 해야 될 것은 오늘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들이 요단을 밟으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런 생각 없이 어제와 똑같이 오늘을 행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순종할 말씀 하나님께 구하시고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오늘부터 우리를 모든 사람 앞에 존귀한 자로 세워 주실 것입니다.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을 밟으라 라는 그 말씀 기억하시고 오늘 말씀을 들으시고 순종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그리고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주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삼백칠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